비전문가도 너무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분들을 알려드리겠다라는 것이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치료 어디 어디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팔을 이렇게 하시면 여기에 팔꿈치 주름이 있죠. 주름. 팔꿈치 주름 있죠. 그죠? 이 팔꿈치 주름에서 가운데라고 생각을 하는 선을 긋고 거기에서 바깥쪽, 그러니까 우리 지금 아픈 쪽이 바깥쪽을 치료하려고 하니까 그 요렇게 있으면 바깥쪽 그림을 그려버리자 그냥. 이렇게 했으면, 그죠? 어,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했을 때 바깥쪽 바깥쪽 어, 여기가 상완 요골근이라는 게 지나가고, 요렇게 상완 요골근이라는 게 지나가고, 그 다음에 이두근의 힘줄이 요렇게 지나가면서 근막 쪽으로 붙어요. 그래서 요 포인트가 전외측 팔꿈치 분절 포인트예요. 그래서 요 포인트를 이렇게 눌러보면 조금 아픈데 시원해 하는 데가 있어요. 거기, 거기에요. 거기에요. 피디님 거기에요. 아파요. 어, 어, 거기에요. 거기를 딱 손으로 눌러가지고 풀어주는 거예요. 손에 지혈이 좀 들어갈 수 있도록. 어, 들어가라, 들어가라. 너무 세게 문지르면 탈나니까, 어, 피디님 아주 부드럽게, 어, 내가 느낄 수 있는, 아, 참을 수 있는 통증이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잘 풀어주세요. 아주 부드럽게, 젠틀하게 풀어주세요.